뚫렸어.
이게 뭐예요? <laughs> 우리 자리인데.
어? 저 잡아줘.
괜찮아.
아이고.
발에서 먼지가 나와.
잠깐만요.
어, 야, 잠깐만, 잡아줘.
뭔가 남녀 경기나 남자 경기 더 보는 맛이 있는데 여자 경기는 약간 답이 나와 있어.
아,
맛있어?
흔들리면 넘어질 텐데.
배가 고파서 그런가 존나 맛있어.
맛있어? 호두과자 같은 거 아니야?
아니, 딸기인데 존나 맛있어.
딸기야? 나 호두과자 안 좋아해. 아, 안 좋아해, 호두과자. 엄마가 줘도 안 먹었어.
기존 물주먹 제거지.
지존 있어, 지존?
물주먹 팀 세. 여자팀.
이름 어딨어?
몰라, 탈락했을걸?
뭐야? 쏘라고.
근데 개 잘했는데 약간 우승 후보 맞는 거 같아.
이점을 뛰어!
어, 이 싸가지 뭐야? 나 발로 막았어.
나 바로 막았는데?
<laughs> 아, 그래? 성빈!
아, 저 건너편에서 보는 빵쟁이는 무슨 맛일까?
어디서 보는 거야?
아니, 뭐 서브가 없어.
왜 자꾸 빙제 넣어?
저 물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? 땡땡. 아까, 그 누구였지? 아까 외국인 누나 있었잖아.
스위스.
아, 스위스 누나. 그 팀에서 다 영어 쓰나 봐. 나 공부 때도 막 뭐 영어로 뭐 샬라샬라 해. Thank you very much 막 이러면서 뭐 뒤에 또 뭐뭐 했어.
지 I love you 이거 뭐라 들어가? 어? 한번 배신해서 I love you 이거 뭐라 들어가?
그랬다고? 스위스가 나한테 고백할 뻔했어?
고백한 거니 네가 뭐라고 들어가?
괜찮아.
그렇지, 좋아요. 빨간 누나들이 풀코트 가자, 풀코트.
왜? 이 새끼 돌아가게 하려고. 우리도 풀딱 페이스인데 거의.
어, 좋아, 좋아. 풀코트 가자, 풀코트.
4대 0이야. 빡센데.
여기서 실수 한번 하고.
몰라? 풀코트가 아니다. 또 따로 뛰어요.
근데 그 노래가 유행이야? 다들 여기서 그 노래.
어?
다들 여기서 그 노래 부르냐고.
뭐라고?
정신아.
아니, 잘 안 들려 진짜로.
다들 여기서 그 노래 부르냐고.
그늘로 부르냐고?
그 노래 부르냐고, 씨발. 그 노래, 그 노래.
아, 왜 이 노래 부르냐고?
어.
그냥 내 맘이지.
그러니까 그게 유행이냐고.
아, 그냥 이 노래 들으면 흥분해서 흥분돼 그냥. 앞으로 주말마다 여기 와야 되는데.
그럼
아니, 이렇게 너무 쉽게 이기면 빨리 끝나. 약간 한 15대 약간 14, 약간 16대 14 이렇게 가자. 그래 인준이 힘있다.
그래서 3쿼터나 가는 거에 의의를 두자고.
아까 연장 3쿼터까지 갔잖아 우리. 10쿼터. 왜 자꾸 돌아댕겨 얘는.
야, 빨간 나 왜 저래?
옥식이.
야, 빨간 나 왜 저래?
옥식이. 아니야. 이렇게 오히려 이렇게 한 다음에 빨간 팀 이기면 주현준 갑자기 박탈감 느낌.
죽겠는데?
어, 잠깐.
제발 쓰리백 가자, 누나들.
이게 솔직히 첫 번째 이긴 팀을 계속 응원할 수밖에 없어 우리가. 편판 응원하게 돼.
나이스 리시. 가자. 제발. 제발. 아. 이거 의정배. 아.
발가락 만지는 거 손으로 상관이 없어.
몰라.
떨었네.
오, 나이스. 오.
나이스 누나들. 빨강 화이팅. 아이퍼 버르지.
그건 이제 품이나 안 좋아해.
어?
품이나 안 좋아해, 이제.
좋아하지 뭔 소리야.
아, 그래? 걔 나왔잖아, 또.
무지성?
너 좋아,
나간 거 나간 거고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.
여기 누군데, 이젠 누가 제일
김민아는 C8?
아직까지 난 무지성 좋아.
박지원이 예쁘지?
박지원 너무 나대.
바꿔, 진짜.
이게 예쁜 건데.
그게 족같아.
이게 예쁜 건데.
그게 족같다고.
똑같다고.
뭐, 나경?
이나.
그년보다 낫지.
나 진짜 제일 이쁜 건 이나경이고
에? 지랄하네.
지원이는 지원이도 이쁜데 박지원 이쁜 건 이나경이야.
백지연? 아, 박지원.
근데 백지연이 계속 보니까 약간 매력 있어.
백지원은 절대 이쁜 건 아니고 일단 굉장히 매력적인 이상이야.
백지연은 나 그냥 프로미스나인 들어갈 때만 좋아하는 용도야.
좀 이 그룹 신기한데 들어가 볼까의 용도가 백지원이고 들어갔을 때 이제 분리되는 거지.
어이. 이채영.
치영은 너무 일진사랑이야.
일진상이라고.
오히려 그런 거에 뭘 할.
난 그런 거 싫어. 이채영도 이뻐.
그냥 이나경보다 낫지.
인정해. 아,
아, 이렇게 머리가 뜨거운 느낌이야?
왜 그래?
아, 그냥 머리가 답답해.
예사평 진짜 예사평 진짜.
근데 어제 열나긴 했어.
오이, 저걸 이긴다고?
어제 열나가지고 11시간 잔 거잖아. 오후 1시부터 11시까지.
시간만 주면 11시간 잘 수 있는데.
그냥 아팠어, 그냥 아파.
너무 아프고 싶다. 어이구.
아이고, 서브를.
멋있다. 야, 따라잡는다, 아파란. 어, 아니었네. 서브 있어.
Let's go, let's go! 출석 let's go!
누가 내 폰에 물을 였어. 뭐,
스파이시. 뭐 말 같다는 소리야. 네가 아까 물 혼자 먹었잖아.
아, 그냥.
아, 이거 모르겠는데? 11대 9야, 11대 9.
이빠 덥다.
아, 좆됐다. 11대 10이야.
괜찮아. 왜 이렇게 걱정을 해.
저 새끼들 좆대는, 저 부모님 저 새끼 죽여야 된단 말이야.
죽여야 한다고, 나.
죽여야 돼.
트랜스 지방 낀다니까.
죽여야 된다고. 어. 사실 죽여버려.
어, 나이스!
지금 몸무게도 개생겼다.
뭐하노?
아, 니가 사람이냐?
그 네트마크 원터치까지는 되잖아.
와,
네트마크 한 번 더 터치되잖아.
오늘? 충분해.
아이고.
그. Vamos.
아이, 개새끼야.
아이. 야, 근데, 야, 물배가 존나 차, 진짜. 니 안 배불러? 곧 치킨 온다. 셋인가 먹으면 되겠다.
아, 못 먹어.
미친 왜?
3시 반.
왜?
아, 너무 먹어.
배 안 부른다, 미친 새끼야. <laughs> 내 배 안 불라니까 내가 진짜.